여러분, 네 번째 동영상이 맞죠? 네, 보겠습니다. 이어서 The way tigers were painted by 민화 artist, however, was quite different 나왔는데 이게 콤마 콤마가 보이죠? 그럼 이거는 삽입. 하지만 이런 말인데 원래 이 however가 이렇게 문장 맨 앞에 있는 경우들이 많았죠, 옛날에는. 자, 근데 여기 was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삽입이 중요한 거예요. was가 뭐예요? 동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앞에 뭐가 주어냐는 거죠. artist? 그럼 were가 와야지. 뭐가 주어예요? 뭐가 주어예요? The way, 방법이 주어예요. 얘가 주어. 얘가 주어. 방법. 무슨 방법? 괄호부터 괄호가 설명하는 방법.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주어가 아니라 the way가 주어라는 거죠. 이해합니까? 안 되면 질문. 자, tiger들이 자, be 플러스 pp 뭐라고 했어요? 수동태라고 했죠? 그려진다. 호랑이들이 그려진다. by는 뭐뭐에 의해. 누구에 의해서? 민화 아티스트들에 의해서 그려지는 방법은 얘가 주어 단수죠. was, quiet는 꽤라는 뜻이에요. 예쁜 조용, 꽤 매우 different 달랐다. 조용한이랑 quiet는 QU 참고로 QUIET가 조용한이에요. 알겠죠? 스펠링이 틀립니다. Look at 봐라. 동사 먼저 시작하는 거 뭐라고 했어요? 명령문. 명령문 해석을 뭐뭐 해라. 알죠? The tiger on this page. 이 페이지의 tiger를 봐라. By anonymous 무명의 이름이 없는 아티스트에 의해 그려진 이 tiger를 봐라. In the late, the late는 후기라 그랬죠. 조선 왕조 후기에. 자, in contrast to 이게 뭐뭐와 대조적으로. Tiger painted는 그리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pp. 그럼 되어진, 그려진이죠. By 누구의? 김홍도에 의해 그려진 tiger와 대조적으로 this one 이것은 이 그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그림은 민화입니다. Does not look 보이지 않는다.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예요. Scary 무서워, 무서운. At all은 전혀. 전혀 무서워 보이지 않는다. 오케이? There is 뜻이 뭐예요? 뭐뭐가 있다. Something comical. 자, 여기 thing 나왔죠? 명사가 명사들 중에서 뭐뭐 one, 뭐뭐 thing, 뭐뭐 body로 끝나는 명사들은 형용사가 이렇게 어디서 꾸며줘요? 뒤에서 꾸며줍니다. 알겠죠? 그래서 코믹한 무언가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About it, 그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뭐예요? 그림이겠죠.
이해하죠? It has round teeth and 그림. 호랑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호랑이. 호랑이. 그렇죠? 여기서도 it이 뭐예요? 호랑이죠. 그 호랑이는 has 가지고 있다. 둥근. 이건 둥근이에요. 둥근. 이빨. 날카로운 이빨이 아니라 its는 그것의라 그랬죠. 그것의 두 개의 앞다리는 are gathered together in the shy manner. 자, 여기서도 be 플러스 pp. 수동태 모르면 안 되겠다. 그쵸? 수동태. gather가 모으다거든요. 근데 여기는 모여져 있다. 두 발이 다소곳이 모여져 있는 거예요. 함께 in a shy manner. 그 수줍은 매너는 방법, 방식 이런 뜻이에요. 수줍은 방식으로. 근데 여러분 예절 있잖아요. 매너. 그거는 manners라고 s를 써야 예절, 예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Its cute tail. 그것의 귀여운 꼬리는 be동사 여기 있다예요. 있다. Between은 뭐뭐 사이에. 또 front leg 앞다리 사이에 꼬리가 귀엽게 있대요. 전혀 상반되죠. 김홍도가 그린 그림과 민화 누가 그렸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looks like, looks like는 뭐뭐처럼 보인다. 근데 참고로 아까 look도 있었으니까 얘기를 하는데 look과 look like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look 다음에는 뒤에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근데 look like는 명사가 와야 되죠. 요걸 가지고 문제를 맞춰야 돼요. 여러분이 이게 언어 선택하는 거 보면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 like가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런 뜻이에요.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명사가 오는 겁니다. 질문 오세요. 자, 그래서 a friendly cat, cat이 명사잖아요. 그래서 like가 온 거예요. 알겠죠? 시험 문제 it looks a friendly cat 하면 여러분들 해석할 수도 있어요. 친근한 고양이처럼 보인다. 아니에요. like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 뒤에는 형용사가 아니라 뭐가 왔으니까? 친근한 고양이라는 뭐가 왔으니까? 명사가 왔으니까. 알겠죠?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봐. 여기로 다시 갑니다. 여기 look 무서운이라는 여기는 뭐가 왔어요? look이니까 형용사가 왔죠. 명사가 오면 여기는 또 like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진짜 이해해야 됩니다. Even 심지어 The bird above the tiger까지 주어예요. 그럼 tiger 위에, 뭐뭐 위에 새는, 그럼 새가 주어예요. Seem to 뭐뭐처럼 보인다. want 원하는 것처럼 보인다. 뭐 하기를? to play with it 그것과 함께 놀기를. 그것이 뭐예요? 호랑이. 아니, 새가 호랑이랑 놀기를 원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해학적으로 그랬냐는 거죠. Anyone looking at this creature could almost be tempted to pet it. Anyone 어느 누구든지. Look at이 바라보다인데 이 creature는 생명체란 뜻이에요. 근데 looking at 할 때 ing가 왜 나왔냐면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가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look at이 뭐뭐를 보다인데 ing는 뭐뭐를 보는, 뭐뭇을 보는 현재 분사니까 이 생명체를 보는 어느 누구든지, 그럼 얘가 주어고 could almost be tempted 이게 동사인 거예요. 이 생명체를 보는, 그러니까 ing 시험 문제 이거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 ing를 쓰냐, 뭐 ed 쓰냐, to를 쓰냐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생명체를 바라보는 어느 누구든지 could 할 수 있다. almost 거의. 근데 be tempted to가 뭐뭐 하도록 유혹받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거의 뭐뭐 하도록 유혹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pet이 애완동물이란 뜻도 있지만 쓰다듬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호랑이. 호랑이를 쓰다듬도록 유혹을 받을 만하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러고 싶다. 그러니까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자, this 민화는 has another interesting feature. 이 민화는 가지고 있다. Another는 또 다른 흥미로운 feature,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Have you noticed anything strange about the tiger's body? 호랑이의 신체에 관하여 여기 또 thing으로 끝났잖아요. 아까 one thing body는 형용사가 어디서 꾸민다고? 뒤에서 꾸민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strange가 anything을 꾸민 거예요. 얘가 형용사거든요. 이상한 무언가. 호랑이 몸에 이상한 무언가. Have you noticed? Notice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 아까 첫 번째 수업에서 이해 못하면 질문 오라고 했어요. Notice는 알아차리다. 현재 완료 뜻이 뭐가 가지예요? 네 가지라 그랬죠? 알아차렸냐? 결과예요. 계속 경험 결과 완료 중에 너는 이상한 무언가를 알아차렸냐? Tiger의 몸에서.
The face, 얼굴은 is drawn. 자, be동사 플러스 pp 뭐라고 했어요? 수동태. 그럼 그리다예요? 그려진다예요? 그려진다죠. From the front, 정면으로부터 그려져요. 근데 front leg는 어디로부터? 앞다리는 측면으로부터. 그리고 the other legs는 뭐예요? the가 붙으면 다 뭐라 그랬어요? 나머지 전부라 그랬죠. 나머지 다 다른 다리들은 뭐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뒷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The other이 뒷다리라는 뜻이 아니라 나머지 다른 모든 다리들, 뒷다리들은 어디로부터? 뒤로부터. 그러니까 그림이 그려지는 어떤 그 관점이 다 제각각인 거죠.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 거죠, 앞뒤가. 이런 식으로 민화의 예술가들은 apply는 적용하다는 뜻이에요. 적용하다. 적용했다겠죠. 뭐를 적용했어요? 자유롭고 창의적인 기술을 적용한 거예요. to는 어디 어디에, 그들의 그림에. 이해했죠? 그들은 did not feel, 느끼지 않았다. that절 이하를. 자, 그럼 이제 얘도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절이겠죠? 자, an object, 그 물체가 had to, 뭐뭐 해야만 한다. have to의 과거형, 뭐뭐 해야만 한다. 알겠죠? be drawn이 중요하죠. 그려야만 한다가 아니라 그려져야만 한다죠. 그려져야만 한다. From only one perspective는 관점이에요. 오직 하나의 관점으로부터 그리다가 아니라 그려져야 한다. 왜? 물체가 스스로 그리는 게 아니잖아요. 수동태는 스스로 못할 때 쓰는 겁니다. 그려져야 한다라고 느꼈다, 느끼지 않았다? 느끼지 않았다는 거죠. A similar, 유사한 테크닉, 기술이 was also used, 또한 사용되어졌다. 수동태 진짜 너무 많이 나오네. 기술이 주어니까 기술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지는 거죠. 나중에 by, 뭐뭐에 의해, 피카소에 의해서 in the movement, 운동에 의해서 called 나왔죠. pp movement를 꾸며주는 뭐뭐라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불리는이라 그랬죠. 큐비즘은 입체파란 뜻이에요. 20세기 후반에. 그러니까 우리 조선의 민화 화가들이 피카소보다 훨씬 이전에 입체파를 썼던 거예요. 훌륭한 민족입니다. 20세기에 입체파라고 불리워지는 운동 속에서 피카소에 의해 나중에 또한 사용되어졌어요. 뭐가? 이 유사한 기술이. 이 유사한 기술이 뭐예요? 어떤 물체를 다양한 관점에서 보는 거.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냐? that절 이하라고 목적절이 생략이 됐죠.
모르면 질문 오세요. 피카소가 got this idea, 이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from 민화 아티스트들로부터 얻었다고 너는 생각하냐? 라고 묻는 거죠. 해석을 못하해서 해석을 할 줄 알면 영어를 다 아는 게 아닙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문법들을 여러분들 이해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60%를 이해했으면 40%를 질문을 해가지고 채우고요. 질문을 하고 복습을 해도 100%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패턴의 동일한 문법들이 다음 단원, 다음 단원, 다음 학년, 다음 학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하나 해결을 해나가면 나중엔 질문할 게 줄어드는 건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영상을 보고도 질문이 안 온다는 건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 지금 수업 방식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그 전반적인 틀을 얘기해주고 세부적인 것은 서로 선생님하고 함께 해결하자 이 뜻입니다. 동영상을 봐도 60% 70%밖에 안 된다는 걸 꼭 기억하고 선생님께 30%를 질문해 주길 진심으로 부탁합니다. 이제 마지막 동영상으로 갑시다.